자, 팰리세이드 차량이에요. 이 차량은 지금 에이지 오토그랜드에 와 있어요. 오늘 왔다가 어, 팰리세이드 전동 사이드 스텝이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됐다고 해서 어, 이렇게 한번 그냥 영상만 좀 들어봤어요. 이 차고 높이가 일반 차량보다 에스유브이는 좀 높기 때문에 이 올렸다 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이 부분이 굉장히 좀 높아요. 그래서 전동 사이드 스텝이 이- 이용을 해가지고 요거는 지금 옆에 이제 테스트로서 이제 블랙 색상으로 이렇게 장착을 해봤고, 여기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앞에 요 부분이 이제 커버가 이제 장착이 되겠죠. 그리고 mudguard, 이 엘엑스 쓰리 mudguard가 어, 새롭게 이쪽에서 같이 나온대요. 그래가지고 이 mudguard가 이제 차체의 바퀴, 바퀴가 원래 기본 차체보다 더 조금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이제 바퀴 라인에 이제 완전 딱 맞춰서 개발이 되셨나 봐요. 그래서 전동 사이드 스텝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또 요번에 좀 많이 중요하게 많이 바뀐 게 이 커넥터가 이제 선을 잘라서 연결하거나 뭐 이런 부분이 아니고 이제 jack by jack으로 이제 모듈이 연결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전원 on off도 이제 테스트니까 이렇게 있는데 여기 이제 빨간색으로 되면 이쪽에서 닫아도 홀드 기능이 되기 때문에 들어가 있는 상태 안에서 누르게 되면 문 열었을 때 안 열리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엘엑스 쓰리 차량에 지금 mudguard는 요 흰색 차량인데 검은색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clears throat> 기본 베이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도장은 안 돼 있는데 이게 도장이 하얀색으로 된 게 있고 실버 색상으로 된 게 있고 그리고 하이 글로시로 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차체에 보면은 지금 바퀴가 차체보다 더 튀어나와서 요 윗부분은 원래 이렇게 있었는데 요 부분에 이제 mudguard가 전용으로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좀 보여요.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옆에 이렇게 보이고 요 오른쪽에도 이렇게 달려 있어요. 여기 햇볕이 있으니까 이쪽이 더 잘 보이겠죠? 오른쪽은 이제 화이트 색상, 차량 이제 색상에 맞춰서 나온 거고, 등급이 조금 높으면 이 아랫부분이 이제 실버로 다 돌아가잖아요. 그래서 이 하단이 실버기 때문에 얘도 이제 실버로 색상을 맞춰 가지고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안쪽에 있는데 좀 이따 한번 찍어보고, 앞쪽은 이제 등급에 따라서 이제 하단이 이제 실버 색상이냐 아니면 무광 이렇게 바뀌겠죠. 그래가지고 그렇게 나오는데, 전동 스텝 경우는 승하차 굉장히 편하죠. 승하차가 편해요. 이게 사이즈도 넓고 이게 판이 넓다기보다는 나오는 길이가 좀 있기 때문에 이 공간에 어차피 뭐 발이 빠지거나 이러진 않아요. 그러진 않아요. 앞에 걸려서 그래서 밟기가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튼튼하고, 에이지 거는 알다시피 내구성이 굉장히 좋아요. 저도 제 카니발에 장착이 되어 있는데 내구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일 열이나 이 열에 탑승할 때 아이들이나 이제 높은 전고 차, 차체고로 이용, 이용해서 조금 불편한 부분이 이 전동 스텝으로 해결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mudguard 이쪽 햇볕이니까 좀 더 잘 보이시죠? 그래서 이 mudguard가 이제 바퀴랑 아까 말한 것처럼 차체보다 이제 원래 보면은 바퀴가 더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이쪽에 이물질이 좀 많이 튀어요. 근데 이 mudguard가 바퀴 라인에 지금 딱 맞춰졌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바퀴랑 라인을 맞춰가지고 개발이 된 거라 이렇게 맞춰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곧 출시한다니까 팰리세이드 엘엑스 쓰리 모델 가지고 계신 분들은 조금 기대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 mudguard 부분 좀 칠한 거 한번 볼게요. 자, 여기가 생산 공장인데요. 이렇게 해서 지금 엘엑스 쓰리 모델이라고 해요. 요거는 실버 색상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 아직 위에 쪽에 이제 미끄럼 방지 판이나 이런 건 안 돼 있고 깔끔하죠? 작업장이 이렇게 되면은 요게 요번에 나온다고 해요. 요건 이제 화이트 색상으로 도장이 돼서 이렇게 해서 화이트 색상 그리고 실버 이렇게 해서 나오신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무광 high glossy, high glossy? 어, high glossy 검정 색상도 나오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엘엑스 쓰리 모델은 어, 전동 사이드 스텝에다가 이 mudguard 추가를 해서 장착을 하시면 좀 많이 외관적으로도 완벽해지고, 그리고 색상도 잘 맞고, 그리고 이물질이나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가서 저기 아까 한쪽을 실버로 한번 바꿔볼 것 같은데 한번 바꾼 것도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여기 이제 블랙 색상으로 이렇게 mudguard 장착되어 있는데 테스트 제품이어서 요거 이제 mudguard만 조금 색상이 있는 걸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요거 실버 색상으로 달아볼게요. 그러니까 지금은 요거 이제 테스트용 아직 미도장품인데 요거를 실버로 이렇게 달아볼게요. 근데 화이트 색상이 지금 차의 아래는 실버예요. 그래서 등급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실버인데 요 실버 색상에 요 mudguard를 달고 요 차 디자인이나 모양이 좀 어떻게 변하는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차량 왼쪽은 실버, 어, 그리고 오른쪽은 화이트로 장착해 봤어요. 이렇게 화이트로 장착했는데 뭐 선택은 소비자분들이 하는 거니까 우선은 지금 이제 화이트는 이런 식, 그리고 바깥에 빼서 한번 더 볼 건데, 어, 뒤쪽에서 봤을 때 실버랑 화이트는 이런 모습을 좀 보여요. 자, 이번에는 mudguard 장착했어요. 왼쪽에는 이제 실버 색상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실버로 이렇게 달았는데, 차량이 이제 옵션이 있는 차량들은 최고 등급 차량은 아래가 이제 실버로 나와요. 그래가지고 거기 밸런스를 좀 맞춰서 이렇게 실버로 양쪽, 왼쪽에는 이제 실버로 mudguard를 장착했고 오른쪽은 이제 화이트로 이렇게 해봤어요. 그래서 화이트로 이렇게 해봤는데 차에 이제 어, 이물질이 많이 튀거나 이런 이 mudguard에 지금 요번에 장착한 거는 이 타이어가 아까 말한 대로 이 차에보다 원래 더 많이 튀어나와 있어 가지고 여기 이물질이 되게 많이 붙어요. 그래서 주행하다 보면은 차체에 많이 튀는 그런 이물질, 그리고 뒷차에 이제 비 오는 날에 뒷차에도 튀는 물의 양도 여기 mudguard가 있으면 조금 더 낫겠죠. 그래가지고 오른쪽은 화이트로 이렇게 장착을 해봤고 왼쪽은 실버로 장착을 해봤는데 뭐 소비자분들이 보기에는 뭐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번에 이제 한 이 주 있으면은 출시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어, 예약하시는 분들은 바로바로 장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어, 지금 오른쪽에는 화이트 전동 스텝에 화이트 mudguard 이렇게 해서 양쪽 다 장착을 해봤어요. 이제 햇볕이 이쪽으로 도니까 차는 한번 돌리고 실버 쪽도 한번 볼게요. 근데 실버는 이런 식으로 좀 그늘이긴 한데 이제 이렇게 장착되는 방향은 같아요. 근데 하단을 요거는 지금 이제 테스트용이라서 하단에 전동 스텝은 블랙으로 해놨는데 실버로 맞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차 한번 반대로 돌려서 햇볕 있는 상황에서 한번 볼게요. 이번에는 왼쪽을 좀 햇볕이 있는 쪽으로 놔두고 실버 장착한 거는 이렇게 장착이 됐어요. 그래서 하단에 바퀴랑 이렇게 맞춰서 나오죠. 그래서 이런 모습 보이게 되세요. 그래서 햇볕 쪽으로 나오니까는 또 다른 느낌이죠. 이런 느낌의 이제 실버 색상 mudguard 장착 진행해 놨고, 그리고 반대쪽 반대쪽에는 이제 화이트인데 이제 그늘 이런 느낌으로 보이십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이 주 뒤면 나오니까 한번 신청해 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